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랜만에 figure 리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가장 애정이 가는 캐릭터 하츠네 미쿠의 새로운 피규어인데요. 정확한 명칭은 여기 박스의 오른쪽 상단에 써있는 바와 같이 프로젝트 디바 아케이드 퓨처톤 이노센트라는 제품이에요. Innocent라는 글자는요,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순결하다, 순진하다, 그런 뜻으로 쓰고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스를 한번 회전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게 그 돌림판이요, 너무 오랜만에 figure 리뷰를 했더니 <laughs> 처음엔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돌아가더라고요. 자, 박스의 옆면에는 보시다시피 3D로 만든 이제 미쿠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 모습을 그대로 피규어화 시켰다는 얘기죠. 그 타이토와 더불어 이제 세가 경품이 퀄리티가 높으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유명한데, 저는 이 제품을 피규어 프레소라는 국내 샵에서 주문을 했고요. figure 자체 가격은 2만원이고 택배비가 이제 3,000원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주문하던 당시에는 이제 그 사이트 결제 시스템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카드 결제를 하려다가 못해서 핸드폰 결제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박스 이제 왼쪽 하단에 보시면 SPM이라고 적혀 있는데, 그 밑에도 적혀 있죠. Super Premium Figure라는 그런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윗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랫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뒷면에 이제 한글로 이렇게 조그맣게 종이가 붙어 있는데, 여기도 적혀 있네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는 이제 중국에서 제조한 제품이고 대상 연령은 15세 이상이다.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 영상을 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 내부에서 이제 피규어를 꺼낸 모습이 되겠습니다. 피규어가 그냥 통짜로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blister 포장이 되어 있어요. 뒷면에 받침대가 있고 조립이 무척 간단합니다. 그냥 피규어를 받침대에다 꽂으면 <laughs> 끝이에요. 그래서 이제 살살 카타컬로 이제 그 스카치 테이프 붙인 부분을 분리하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꺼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지금 받침대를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하츠네 미쿠 이노센트라고 이제 영어로 적혀 있고, 이 피규어는 이제 왼발 하나만 고정인 형태입니다. 그래서 고정핀이 들어가는 구멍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figure를 꺼낸 모습이 되겠습니다. 사진하고 뭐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제품을 처음에는 이제 살려고 그랬다가 이제 바로 구입을 하지 않은 이유가 하츠네 미쿠 이제 특유의 그 얼굴 표정 같은 게 좀 잘 살아있지 않고 약간 좀 밋밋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다리가 너무 늘씬해가지고 늘씬한 다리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됐고, 지금 곳곳에 이제 나비 리본 장식이 들어있어요. 머리, 손목, 허리, 그 다음에 여기 발등, 이런 구석구석에 리본 장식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의상 자체가 그 평소에 하츠네 미쿠의 전용 복장이 아니라 검은색 미니 드레스라는 점이 또 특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일단 뭐 정면에서 봤을 때 사실 코가 잘 안 보입니다. 물론 이제 일본 작품 캐릭터들이 코를 일부러 잘 안 그리는 그런 그 습관적인 그런 특징들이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뭐 특별히 뭐 어떤 스크래치 이런 거는 보이지가 않고요. 깔끔하게 잘 뽑혔어요. 근데 이제 손목이 너무 가느다랗기 때문에 저 부분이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옆면을 이렇게 보시면 아까 리본 장식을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미쿠 figure들은 이제 양갈래 머리를 조립을 해야 되는 귀찮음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귀찮음은 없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속옷은 흰색이죠. <laughs> 네. 그래서 뭐 이제 다리 뭐 도색, 마감 뭐 이런 상태 다 깨끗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다리 길이만 봤을 때는 굉장히 성숙한 그런 모습의 하츠네 미쿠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요즘 그 하츠네 미쿠 여러 가지 그 버전 중에 너무 어린이스러운 버전이 있는데, 그거는 좀 그 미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도 약간 취향을 좀 탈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제품에 대한 저의 총 리뷰 점수는요. 일단 이 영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 뒷면 치마에 살짝 이제 스크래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다리 부분에도 살짝 도드라진 부분이 있었는데 손톱으로 긁으니까 없어졌어요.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단점들을 제외하면 사실상 점인데, 근데 한 가지 결정적인 그 문제가 뭐냐면, 제가 받은 제품은 이제 경품이니까 뭐 받을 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이 코 끝에 살짝 그 연두색 색깔이 묻어 있어요. 아마 이 머리 색깔 부분하고 실제로 닿지는 않는데 이제 다른 제품하고 포장하던 과정에서 코를 살짝 긁히고 지나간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에는 잘 보이지 않는데 코 부분이 살짝 연두색이 묻어 있어요. <laughs> 근데 멀리서 보면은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의 점수를 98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100점 만점에 98점.
저는 이제 figure 수집이 저의 그 소확행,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거든요. 그래서 자, 오늘 이렇게 그 제 생일 기념으로 <laughs> 동생한테 받은 돈으로 figure를 질렀는데, 다음번에는 될 수 있으면 하츠네 미쿠가 아닌 다른 제품을 리뷰를 할 예정이니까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figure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figure를 소재로 소설을 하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소설이 재미있는 소설이 한 편이 있는데, 여러분 혹시 그 조아라라는 요 웹소설 사이트 아십니까? 조아라? 네, 조아라가 굉장히 큰 웹소설 사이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작품을 하나 썼어요. figure로 세계 정복이라고. 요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 하단의 댓글에다가 요 소설을 바로 클릭해서 볼 수 있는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15편까지는 제가 무료로 연재할 생각이고요. 현재 10편까지 연재가 된 상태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